자, 그럼 3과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i, I'm Tom. 그런 거 없죠? A florist is someone who creates beautiful things with flowers. 자, a florist. 이 플로리스트, 이제 꽃을 다루는 사람이죠. 그죠? Florist는 someone이다. 그런데 관계대명사 주격이 돼서 someone을 이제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creates beautiful things. 자, 아름다운 것들을 만든다. With flowers. 자, 전치사 with는 수단, 뭐뭐를 이용해서 뭐뭐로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꽃으로 아름다운 것들을 만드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to become a florist. 자, 플로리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그래서 플로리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you need to know many things about flowers. 자, need to 조동사 할 필요가 있다. 알 필요가 있어요. 많은 것들을 꽃들에 대해서. 자, 이렇게 구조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I attended a high school for florists and gardeners. 그래서 나는 다녀요. Attend a school 하면 학교를 다니다 이런 뜻이 되고요. 다녔네요. 과거니까. 나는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그 고등학교가 어떤 학교냐? 바로 플로리스트와 그 다음에 gardener, 정원사. 플로리스트와 정원사를 이렇게 만드는, 이제 가르쳐주는 그런 고등학교에 다녔다 이렇게 됩니다. It was at this school that I learned how to grow and care for different types of flowers. 자, it, that 강조 구문이죠. 그래서 자, that 이하 한 것은 바로 at this school, 이 학교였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that 이하를 보니까 I learned, 내가 배웠어요. 자, how to grow and care for different types of flowers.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인가요? 네, 어떻게 해야 할지. 근데 뭐 우리는 방법이라고 해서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자, 일단 구조는 그렇게 알아두시고, grow는 타동사가 될 때는, 자동사 할 때는 자라다지만 타동사 할 때는 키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care for, 돌보다라는 뜻이 되죠. Take care of, care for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류의 꽃들을 이렇게 키우고 그리고 돌볼, 그죠? 어떻게 돌봐야 할지를 배운 곳은 바로 이 학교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ese days. 자, these days는 오늘날 이런 뜻이죠. Florists can do a lot of different things. 플로리스트는 a lot of 많은 different things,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다. 네, 어려운 거 없죠. 오늘날 플로리스트는 많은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다. I design movie sets sometimes. 자, movie sets는 이제 영화 세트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때때로 영화 세트장도 이렇게 설계를 하고요, 디자인을 하고요. And I decorate shops with flowers. 자, decorate는 장식하다라는 단어이고 외울 때는 decorate A with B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A를 B로 장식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가게를 꽃으로 장식한다 이렇게 되겠죠.
I'm happy when I create something colorful with fresh flowers and greenery. 자, 나는 행복해요. 내가 무엇인가를 만들 때. 우리 something, anything 이런 부정명사는 형용사가 자기 앞에 가지 않고 자기 뒤에 간다는 거 다 기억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화려한 이제 색깔이 다양한 colorful, 그래서 아주 화려한 그런 거를 만들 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with는 수단이니까 뒤에 것으로 화려한 것을 만든다 이렇게 되고 뒤에 것이 fresh flowers, 뭐 그냥 하면 이제 신선한 꽃들이죠. 싱싱한 꽃들과 greenery. 자, greenery는 이제 말 그대로 녹색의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풀들 뭐 이런 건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화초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꽃과 풀들 이제 이렇게 뭔가 화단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작품이나 뭐 이런 걸 제작하는 걸 얘기하네요. 자, 이런 걸로 이제 화려한 것을 만들 때 나는 기쁘다 이렇게 됩니다. If you like plants and the arts, 만약에 네가 식물들과 그리고 예술을 좋아한다면 I highly recommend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나는 highly는 높게인데 여기서는 강하게, 대단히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recommend가 추천하다니까 나는 강하게 추천을 한다. that이 생략돼 있고 that 이하를 추천한다 이렇게 되겠죠. You become a florist. 자, 요거 여러분들 주의하십니다. 여기서는 지금 recommend니까 사실은 별 이렇게 여러분들 차이를 못 느끼실 텐데요. 실제 이 recommend도 추천한다는 것도 나의 생각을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뉘앙스는 물론 그렇지 않은데 어찌됐건 말하는 사람이 자기 생각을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넣어서 이렇게 뭐 권유하거나 하는 거, 우리 당위 표현이라고 하죠. 그래서 should, 네, 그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뭐 어쨌든 시제에서 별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알아는 두시고 그래서 네가 플로리스트가 될 것을 내가 강하게 추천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자, 계속 조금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